잠시 후 음악이 있는 하루의 쉼표, 원더풀 라디오 이석훈입니다가 방송됩니다. 뉴스 하이킥 청취자분들 어디 가지 마세요. 오늘 나의 하루는 여자의 직감이었다. 출근하는데 남편이 잘 다녀와 하면서 꼭 안아주더라고요. 신혼 때는 남편이 이렇게 안아주면 기분이 참 좋았는데 <laughs> 결혼 12년 차인 지금은 이 인간이 왜 이러지? 주식했나? 보증 섰나? 아, 사고 친 거 아니야? 너무 불안한 거 있죠. 이번에는 제발 제 직감이 틀리길 바라며 예의주시하고 있어요. 이런 거예요? 결혼생활 12년이면 스킨십도 의심인가요? <laughs> 직감이 나 진짜. 아, 조금, 아, 근데 이거는, 남편들이 좀 바꿔야 돼요. 바뀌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늘 자주 당연한 것처럼 해주셨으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죠. 어때요? 잘했죠? 이 정도면? 아, 한숨 돌렸네요. <laughs> 요즘 말로 말하면 썸이죠. 근데 썸도 약간 지난 거라 그러더라고요. 제가 예전에 그 삼귀다. 예, 사귀다의 전 삼귀다. 예, 많이 배웁니다 요즘에. 예, 삼귀다. 여러분들 어때요? 요즘 삼귀는 사람 있으세요? <laughs> 이렇게 써먹어야 돼. 복습을 해야 안 잊어버린다고요. 예. 삼귀다. 삼귀다? 삼귀다는 뭐지? 삼귀다? 난 뭐 이렇게 몰라? 우재 아니? 우재 알아? 삼보, 삼, 세 번 귀하다? 삼만보. 아, 나 너무 화났어 순간 지금. 아, 가라앉히고. 씨, 네가 돈 좀 보태줘봐. 나 해볼게. 이렇게 말하면 그런 소리 절대 안 해요. 아, 맞아요. 제가 예전에 제 친구 중에 주식으로 큰 돈을 번 친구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친구가 저한테, 야, 석훈아, 이 종목 들어가. 나 믿어. 친구야, 나 믿고 들어가. 내가 원금 보장해줄게. 그래? 야, 그럼 네 돈으로 들어가. 네 돈으로 들어가서 돈 벌면 그 돈 내가 반 넣어줄게. 이랬거든요. 쉿 하더라고요, 그 자리에서. 이런 겁니다, 여러분들. 누굴 믿어요. 하, 정말 적절한 곡 들어갈게요. 여러분들 준비하세요. 이승철의 아마추어. <laughs>
요건 몰랐지, 요건 몰랐지, 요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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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랐지. 예! 토마토 좋아, 토마토.